오늘 같이 공부할 사자성어는 견물생심, 결초보은, 경거망동, 고군분투, 고성방가 5가지입니다. 견물생심, 의미는요, 어떤 물건을 실제로 보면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 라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광고 보면 갖고 싶은 마음이 들죠. 그때 견물생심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견물생심이 사용된 기사 한번 볼게요. 생활비 벌려 택배 알바한 가장, 남의 집 설 선물 슬쩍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슬쩍이라는 단어는요, 부사로 남의 눈을 피하여 재빠르게, 그래서 슬쩍 훔치다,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생활비를 벌려고 택배 알바를 하고 있는데 어때요? 남의 집 설 선물을 봤어요. 눈에 보이니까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견물생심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보시면 술을 부르는 장소는 피하자. 견물생심은 진리. 퇴근길에 주점이 모여있는 거리를 지나야 한다면 다른 길로 우회하는 것이 현명하다. 뭔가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때요? 좀 오늘은 술 마시지 말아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지만 좀 주점을 봤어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식당을 봤어요. 그러면 어때요? 실제로 보면 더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그래서 다른 길로 <laughs> 우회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견물생심은 어떤 것을 실제로 봤을 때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초보은의 의미는요, 죽은 뒤에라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라는 의미이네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사용됐는지 보겠습니다. 수능 이벤트 결초보은. 1년 동안 고생하신 선생님께 감사의 편지를 쓰고 노트북 받자 이렇게 수능 이벤트가 있는데요. 고3 학생들이 수능을 보고 나서 고3 학생들 대상으로 어떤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이 이벤트 제목이 결초보은이네요. 그래서 선생님에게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 감사의 편지를 쓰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노트북을 선물하는 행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왼쪽 한번 볼게요. 자동차 뒤에요. 초보, 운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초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결초보은 이렇게 사용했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가져와 봤는데 초보 운전 이렇게 대부분 사용하는데요. 좀 귀엽게 결초보은.
이 은혜 다른 초보님께 갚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보일 때는 어때요? 다른 사람들에게 좀 방해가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제가 나중에 좀 운전을 잘하게 됐을 때 다른 초보님께 갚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도 좀 양보를 많이 하고 좀 그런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좀 귀여워서 가져와 봤거든요. 경거망동은요. 경솔하고 조심성 없이 행동하다라는 의미로요. 경거망동하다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 보통은 좀 정치인들이 많이 사용해요. 이준석 대표 경거망동 않겠다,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어때요? 경솔하고 조심성 없이 행동하지 않겠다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정치인들은 어때요? 굉장히 신중하게 행동하고 말해야겠죠. 자, 여기 왼쪽에도 뉴스 자막인데요. 검찰, 시대 역행적 경거망동 자제해야. 자, 시대 역행적은 어때요? 보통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거슬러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대와는 다른 반대 방향으로 가는 이런 경솔하고 조심성 없이 행동하는 것 자제해야, 하지 말아야 이런 이야기겠죠. 그래서 경거망동하다는 것은요, 경솔하고 조심성 없이 행동할 때 사용합니다. 고군분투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나요? 요즘에 많이 책 제목이라든가 이런 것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고군분투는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고 힘에 벅찬 일을 잘 해나가는 것. 그래서 고군분투하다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데요. 코로나19 극복, 고군분투기. 그래서 어때요? 코로나에 감염됐을 때는 좀 혼자 격리된 상태로 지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혼자 외롭게 그래도 잘 적응해 나갈 때 고군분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소상공인 위기 탈출 레시피. 소상공시의 고군분투 가게 살리기. 그래서 소상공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굉장히 좀 작은, 그러니까 작은, 근로자 수가 좀 5명 이하인 사업자, 소상공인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위기 탈출, 소상공 시의 고군분투 가게 살리기. 코비드 상황에서 굉장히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가게도 어려웠는데 어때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고 잘 해 나갈 때, 극복해 나갈 때 고군분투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고성방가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의미는요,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불러서 주변을 시끄럽게 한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고성방가 금지 이런 표지판 같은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벽까지 고성방가, 층간소음 피해. 어때요? 새벽까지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불러서 어때요? 주변을 시끄럽게 해요. 그래서 뭐 옆집뿐만 아니라 층간소음, 위층, 아래층, 층간소음 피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오늘은 5가지 사자성어 공부했는데요. 견물생심 어때요? 눈에 실제로 보였을 때 갖고 싶은 마음이 생기다. 견물생심. 결초보은은 어떻습니까? 죽어서도 <laughs> 은혜를 갚는다. 경거망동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많이 사용했었죠. 어때요? 가벼운 행동들. 그래서 경거망동하지 않겠다. 이렇게 많이 사용했고요. 고군분투는 외롭게 헤쳐나갈 때 고군분투하다, 고군분투기 뭐 이런 책 제목도 많이 볼 수 있고요. 고성방가는 어떻습니까? 큰 소리로 떠들고 노래 부르는 것. 그래서 고성방가 금지 이렇게 많이 사용했었죠. 네, 오늘 배운 5가지 사자성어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의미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